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프로치를 할 때 정확한 방향성과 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어프로치를 할 때 백스윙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거리를 보낼 때 어 뭐 허리는 삼십, 옆구리는 뭐 사십, 어깨는 오십 대충 이렇게 백스윙 크기로 거리가 바뀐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그렇게 다 잘 하시지는 못하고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백스윙은 올바르게 했지만 다운스윙 때 팔로 잡아당겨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 몸이 막히게 되면서 헤드를 샷과 같이 약간 뿌리는 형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공이 어, 원하는 지점에 떨어졌다고 해도 이제 런이 많이 발생해서 목표 지점에서는 좀 멀어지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일정한 거리와 방향성 어떻게 하면 쉽게 낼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백스윙은 약간 V자 형태로 이렇게 백스윙 때 약간 바로 코킹을 한다는 개념으로 올리시는 거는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운스윙이 제일 키포인트예요. 다운스윙 할 때 올라갔던 길을 그대로 내린다라는 느낌으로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몸이 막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가슴을, 상체를 목표 방향으로 돌려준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설명을 드릴 때 제가 자주 듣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 헤드는 언제 내려야 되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손과 가슴의 간격만 유지하고 상체를 돌리려고 하면 일부러 이 클럽 헤드를 안 내리려고 손목이 버티지 않는 한 헤드는 클럽 무게 때문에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상체를 돌리는 과정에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즉 내 목표 방향을 바로 바라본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굳이 그리지 않고 손과 가슴의 간격만 유지한 채 가슴을 목표 방향으로 돌려줬어요. 보시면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이 그려졌죠. 하지만 백스윙 올려서 다운스윙을 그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어때요? 너무 과장되게 뒤를, 뒤에서 공을 때리려고 하는 의도가 너무 보이죠? 이렇게 되면 공이 많이 뜰 수도 있고요. 또는 오히려 이렇게 막힌 상태에서 손목을 돌리면 또 많이 낮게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뒷땅도 날 수 있고 아주 많은 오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는 무조건 우리가 샷할 때 하체를 회전하려고 했던 것처럼 이제 어프로치는 상체예요. 위쪽으로 올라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올라간 상태에서 손과 몸의 간격이 쭈그러들면서 이렇게 되면 채가 클럽이 또 쫓아오지가 못해서 손하고 몸하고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 우려하셨던 대로 몸은 가고 있는데 손이 안 와서 정확한 타점이 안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손과 몸의 간격은 유지하고 올라가면 좌양좌, 이러한 형태로 하면은 훨씬 보다 좀 정확한 거리감과 방향성도 좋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팁은 이제 정확한 거리와 이제 방향성에 관련된 팁이었는데요. 이제 어프로치에 관해서도 여러 가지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다른 팁은 이제 박대성 프로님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아, 안소영 프로가 얘기했던 몸을 타깃방으로 열어라. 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아마추어분들 이런 흉측한 모양으로 어프로치를 하면서 미스를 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타깃방으로 상체 위주로 돌려줘라. 아, 굉장히 스탠다드하고 정확한 레슨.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어, 조금 응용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숏게임에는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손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아, 제가 이제 점점 나이가 먹다 보니까 비거리는 줄고 야, 깔짝이라고 하죠. 깔짝이만 깔짝깔짝 되는. 나이가 먹을수록 많은 아마추어 분들 그리고 프로들도 거리가 짧아지면 그린 주변에서 깔짝이로 자꾸 스코어 지키고 그러거든요. 제가 요즘 약간 그런 스타일. 깔, 깔짝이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주 스탠다드한 그런 어프로치도 있지만 패턴이 굉장히 다양해서 이렇게 손목을 돌려주는 어프로치도 가능합니다. 손목의 쓰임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cock, uncock, 위아래 움직임도 있지만 이렇게 꺾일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팔뚝이 돌아갈 수도 있고 손목의 움직임은 굉장히 다양해요. 기본적인 거는 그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의 움직임을 많이 쓰면 좋지는 않지만 내가 의도를 가지고 공을 좀 낮게 친다거나 좀 더 공을 굴려야 될 때는 손목을 이렇게 돌려주는 롤 동작을 할 수도 있어요. 노멀한 어프로치는 손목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냥 기본적인 어프로치죠. 그런데 조금 더 공을 굴리고 싶다, 굴릴 공간이 많다라고 하면 왼쪽 손목에 롤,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도 가능합니다. 이러면 공을 좀 더 낮게 로프트를 세워서 낮게 굴릴 수 있거든요. 로프트, 손목을 롤 시키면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닫아가서 채를 좀 더 낮게 굴릴 수 있습니다. 공의 구름이 좀 더 많아져요. 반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공을 똑같은 상황에서 공을 좀 더 띄워야 될 때는 리버스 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손목을 반대로 쓰면 클럽 페이스가 계속 열려 있어서 하늘을 보게 되거든요. 그럼 공을 또 띄울 수가 있어요.
반대로 쓰면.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동작은 이렇게 다양한 어프로치를 하다 보면 어, 굉장히 숏게임이 재미있어질 거고 숏게임을 응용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집니다. 한 가지 패턴, 손목을 쓰지 않아야지 라고 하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는 손목을 낮게 굴릴 땐 좀 돌려주고요. 또 공을 좀 띄워야 될 땐 손목을 좀 반대로 써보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패턴의 손목 움직임을 익히다 보면 여러분들 숏게임의 다양성이 생기고 상황에 맞는 어프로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노멀한 샷은 상체를 열지만 그 상황에서도 손목을 돌릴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안소영 프로가 아까 얘기해 준 건 요거죠? 타겟 방향으로 몸을 돌려주는 거, 손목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움직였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건 좀 낮게 굴려야 되겠다라고 하면 손목을 살짝 돌려주는 거. 어, 좀 적은 힘으로도 어, 거리를 충분히 보낼 수가 있고 방향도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제가 이십 년 전에 저희 대학교 교수님, 국가대표 감독님이셨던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거리가 되게 짧아요. 근데 숏게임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그때 했어요.
음. 네. 음.
왜냐면 그, 그 어르신은 자꾸 어프로치를 손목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러면 안 되는데 결과가 항상 좋아.
음.
그래서 되게 궁금했었고, 하지만 나는 저렇게 늙지 않을 거야. <laughs> 정상, 정상적으로 나는 어프로치 해낼 거야 했는데 제가 요즘 다양하게 이렇게 깔짝이가 들어가고 그렇게 어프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 어프로치는 뭐 물론 어느 정도 정답이 있다고는 하지만 좀 센스가 있어야지 상황이 다양하게 이제 우리가 나오기 때문에 좀 센스 있, 있게끔 너무 이렇게 정석에 꼭 맞춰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은 뭐 평지거나 그리고 정확한 거리와 방향성을 요구할 때 그럴 때 샷을 말씀드린 거고요. 뭐 예를 들어 엣지인데 뭐 요런, 요런 라이다. 근데 굳이 제가 알려드린 뭐 자양자 하고 있으시면 안 돼요. 방금 박대성 프로님이 말씀해주신 그런 약간 센스 있게 그런 부분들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오늘 레슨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뭐야? 뭐?
너무 마무리하기 너무 짧았어 갑자기.
음, 뭐 잘하셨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